안녕하세요. 이번 학기에 여러분들하고 발생학 수업을 같이 할 Jungwoong 교수입니다. 먼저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얼굴을 보면서 수업을 진행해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직접 얼굴은 보지 못하지만 제가 동영상 강의를 통해서 몇 주 동안은 여러분들하고 만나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기 옆에 그 청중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제가 직접 강의하듯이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줄 거고요. 여러분들은 집에서 편하게 강의를 들으시고 그 다음에 제가 그 같이 공부해야 될 부분들을 이제 표시를 해서 알려드리면은요, 여러분들이 미리 수업 전에 강의 자료와 그 다음에 교과서를 읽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그 한 학기 동안 할 교재를 제가 그 맨 첫 슬라이드에 올려놨는데요. 우리는 Developmental Biology 여기 11판을 가지고선 여러분들하고 한 학기 동안 수업을 할 겁니다. 이미 12판이 이렇게 나와 있지만요. 내용이 거의 흡사하고 최근에 그 바로 바뀌었기 때문에 저희는 11판을 가지고 쓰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참고하고 싶으면은 11판까지는 번역본도 나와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국문으로 필요하신 경우에는 <clears throat> 번역본을 같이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길버트 저자의 요 교재로 우리가 수업을 진행을 할 것이고요. 강의 계획서를 먼저 이렇게 가지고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번 학기 수업은 발생학이고요. 102동 109호에서 여러분들하고 실제 강의할 때는 만나서 우리가 수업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수업 진행하는 동안 궁금한 사항이나 저하고 면담을 하고 싶으신 경우에는 저에게 미리 연락을 주시고요. 이메일을 보내셔서 질문을 보내셔도 되고, 그 다음에 면담 시간을 잡은 다음에 저하고 수업을 같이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실험에 대해서는 실험 조교들이 이미 다른 그 동영상을 통해서 올린 것처럼 저희 연구실로 찾아오시거나 아니면은 조교들에게 이메일을 보내서 상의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발생학 강의에서는 전체적인 그 내용을 다루기 전에 여러분들이 1, 2학년 동안 미리 들었으면 좋겠을 그런 과목들을 제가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1학년 때 여러분들이 일반 생물학 과목을 들으셨을 거고요. 그 다음에 2학년 때 세포학, 분자생물학, 동물생리학 이와 관련된 이런 과목들을 여러분들이 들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발생학을 전체적으로 이해하고 공부하기 위해서는 특히나 이 세포학, 그 다음에 분자생물학 이와 같은 내용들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 이 과목들을 듣지 않으셨으면은 이전에 우리 학과에서 어떤 내용들을 공부했는지 좀 자료를 보시고 미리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수업하는 중간중간에 필요한 내용들은 따로 그 요점들은 설명을 해드리니까요. 여러분들이 내용이 더 공부가 필요한 경우에는 각자 책을 보시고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발생학 수업에서 우리가 제가 대부분 이제 강의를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강의 자료를 PPT로 만든 것을 제가 e클래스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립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은 그 강의 자료를 다운받으셔서 보시면 되고요. 나머지 수업들도 우리 지금 진행하는 것처럼 제가 대부분의 그 교과서 설명에 대한 부분은 이렇게 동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수업 이전에 여러분들은 그 교과서에 해당하는 부분들을 반드시 읽고 제가 설명하는 부분들을 공부해서 오시면은요, 우리가 수업 시간에 이렇게 같이 만나서 했을 때는 제가 그 동영상 자료에서 마지막에 올려드리는 주요 질문 사항이나 아니면 꼭 우리가 공부해야 될 내용 이런 것들을 가지고선 실제 수업 시간에서는 그런 부분을 같이 공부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평가하는 방법은요, 저희가 그 중간고사 45%, 기말고사 45%로 두 번의 시험을 볼 예정입니다. 예, 그래서 다른 과목들처럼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10% 정도는 여러분들 이제 출결 사항이라든가 태도 이런 것들이 이제 점수로 반영이 되게 됩니다. 그 시험에 대해서는 시험 직전에 제가 또 이제 수업 시간에 설명을 해드리니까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다른 과제는 제가 특별히 내드리진 않고요. 과제를 제가 검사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하지만 아까 말한 것처럼 미리 그 동영상 자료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textbook 교과서 설명해주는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고 오셔야 실제 우리 수업 시간에 공부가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꼭 그 부분을 여러분들은 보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서 말한 대로 그 주 교재는요, Developmental Biology 길버트의 11판을 가지고선 저희 그 수업을 진행을 하고요. 시험에 대해서 여기 잠시 나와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수업 일정들은 16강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두 번의 이제 시험이 있고요. 중간고사, 기말고사요. 그 다음에 실제 제가 강의하는 것은 오늘 그 introduction을 포함해서 14번에 이제 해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전체적으로 이번 학기에 우리의 목표는 이 발생학에 대한 textbook을 잘 읽고 기초 그 발생학적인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익히는 데에 제가 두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따로 공부하고 저 따로 설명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같이 공부하고 책을 같이 읽고 그 뒤에 숨어있는 의미와 내용들을 같이 공부하는 것이 이번 학기 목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첫 시간에는 제가 이렇게 강의 계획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그 생명과학을 연구하는지 전체적인 생명과학 연구 방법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또 따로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부분을 같이 공부를 하면 되겠고요.
다음 시간부터가 이제 그 교과서로 들어가서요. 챕터 1, 1챕터에 해당하는 Making New Body, 어떻게 새롭게 이 우리가 그 organism을 만들게 되느냐, 여기부터 내용을 쭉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여기 강의 계획서상으로는 오프라인 강의에 이제 해당하는 내용으로 제가 배열을 해놨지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될 양은 훨씬 더 이제 많을 겁니다. 왜냐면은 여기에 각각에 해당하는 그 챕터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실제 오프라인 수업 이전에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읽고 공부를 하고 오셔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양을 공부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한 학기 동안 이렇게 수업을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여기 써놓은 대로 이론 수업 전에 여러분들이 꼭 그 해당하는 교과서 부분을 읽고 오셔야 우리가 수업 시간에 아주 재밌고 그 다음에 유익하게 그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는 제가 여러분들이 읽고 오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주 재밌는 동영상이라든가 아니면은 책에 있는 내용들은 2차원 평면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읽으면서 이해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해당하는 내용들을 제가 실제 수업 시간에는 동영상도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분자들이 서로 만나고 그 다음에 유전자 발현을 어떻게 조절하고 이런 내용들을 실제 동영상을 보면서 많은 부분을 그렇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나눠드리는 자료 옆에 보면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필기할 수 있는 공간을 제가 마련을 해놨어요. 그래서 제가 수업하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거기에 받아 적고 같이 공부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론 수업 할 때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그 동영상, 그 다음에 여기서 해설 해주는 부분들을 가지고 여러분들 이해의 폭을 많이 넓혔으면 좋겠고요. 이 중에서 이제 중요한 실험들은 발생학 실험으로 제가 그 따로 계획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발생학 실험 또한 한 학기 이렇게 수업을 하고 났을 때 전체적으로 textbook에 어떤 부분을 공부하시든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저희가 구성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실험 시간에는 조교들하고 대학원생들하고 같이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한 학기 동안 할 그 강의 계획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어떻게 평가할지, 그 다음에 어떻게 수업을 진행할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어서 오늘 그 공부하게 될 어떻게 생명과학을 연구하는지 생명과학 연구 방법론에 대해서 제가 곧 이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